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TV입니다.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건강한 정보를 쉽고 편안하게 소개해드리는 건강한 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체에 관한 꿈 중 귀에 관한 꿈해몽을 알아보겠습니다. 귀 기울이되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귀 청소를 하는 꿈은 좋은 꿈입니다. 꿈에서 귀지를 파냈다면 좋은데요. 고민, 스트레스 등이 해소되고 좋은 소식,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고운 소리가 귀에 들렸다면 좋습니다. 이는 좋은 소식을 듣게 되거나 집안에 경사가 생길 수 있는 기분 좋은 암시입니다. 귀가 당나귀처럼 쫑긋해지면 좋습니다. 이는 당선, 합격, 승진 등을 의미하는 꿈으로서 이름을 알리게 되고 몸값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귀에서 쌀이 나오는 꿈은 좋습니다. 이런 꿈이 있을까 하고 의아해 했었는데요. 쌀이 귀한 시절에 종종 있었던 꿈이라고 하네요. 이는 살림살이가 나아지고 재물과 복이 많이 들어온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성의 귀에 속삭이는 꿈은 특별함을 뜻합니다. 이는 특별한 사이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반영된 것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성적인 욕구가 표현된 꿈이기도 합니다. 귀를씻는 꿈은 좋습니다. 이는 좋은 소식을 듣게 되거나 내게 소중한 귀인 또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내 귀가 매우 커지거나 여러 개가 되는 꿈은 좋습니다. 이는 견문이 넓어지고 능력이 향상되어서 더 발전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귀걸이를 하는 꿈은 좋은 꿈입니다. 이는 하는 일이 잘 되고 싱글은 연애를 시작하고 결혼을 한 사람들은 금술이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귀 속에 이물질이 들어왔다면 좋지 않습니다. 이는 누군가에게 나쁜 유혹을 받거나 배신을 당한다든지 방해 등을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동물의 귀를 한 사람을 보았다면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그는 당신을 모함하거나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꿈 깨시거든 주위를 둘러보세요. 귀가 이상해서 잘 안 들렸다면 좋지 않습니다. 이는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고 외로움을 많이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잘 극복하셔서 밝은 모습 찾으시길 바랍니다. 귀가 아프거나 다치고 피가 나면 좋지 않습니다. 이는 인간관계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원치 않는 분쟁, 구설수 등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유사한 꿈은 비슷하게 적용해보세요. 좋은 꿈 많이 꾸시고 운동도 하시고 만사 형통하세요. 감사합니다.